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경명입니다. 오늘이 화요일이죠. 화요일. 이제 7월 30일인데 7월 달도 이제 하루 남았네요. 하루. 아무튼 휴가철이라 조용하네요. 단지가. 휴가 잘 다녀오시고요. 저도 이제 2일부터 금요일부터 휴가를 좀 가려고 합니다. 아무튼 우리 구독자님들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고 오늘 하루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네시스 PH330 휴가철에 맞춰서 시리즈를 좀 하고 있는데 이 차량도 상태는 괜찮아요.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제네시스 PH330 럭셔리고요. 2009년 7월에 2010년 형식, 키로수는 19만 2,517km 주행한 차량이라 이 차량은 의무 성능보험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검정색의 휘발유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사고는 W만 있네요. 양쪽 운전석, 조수석, 휀다 W라서 사고가 있는 걸로 찍히고요. 그 다음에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외관 꼼꼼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보면은 이제 라이트도 뭐 백화 이상 이 정도면은 없죠. 그냥 타시면 될 것 같고, 야, 엠블럼은 역시 어디 갔네요. 이거는 제가 또 교환을 해놓고요. 그릴은 그나마 깨끗합니다. 아주 상태 좋은데요. 흠집 뭐 노 까진 거 없고, 전방 카메라도 있고, 양쪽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 이상 습기 없죠. 센서 4개에 견인고리도 있고, 몰딩도 끊기거나 흠집 없어요. 밑에 그릴도 뭐 이렇게 뭐 까지거나 흠집 같은 건 없는데요. 양쪽 단차, 반바 단차 기스도 없고, 앞에 뭐 엠블럼만 갈면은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본네트는 돌 맞아서 좀 터치한 자국들은 보이는데요. 현재로서는 돌빵 문콕 스크래치 없고 터치한 자국이 안 보입니다. 앞유리는 모래 맞은 자국만 조금 있는데요. 큰 돌빵은 그렇게 없어요. 자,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죠. 터치한 자국이 없고, 타이어가 30%? 20, 30% 남았는데요. 휠은 기스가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하네요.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앞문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요. 이런데 조금 뭐 터치한 자국은 보이는데 몰딩도 물때 없이 깨끗하고, 뒷문은 날파리가 하나가 보이는데요. 일단 날파리가 여기 하나 보이고요. 그 다음에 터치한 자국 없고 몰딩 깨끗하고, 스테프도 흠집 기스 까진 거 없네요. 천정도 필라 이상이 없고요. 자, 휀다, 뒤에 휀다도 보시면은 상태가 양호합니다. 터치한 자국, 날파리, 파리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은색 몰딩도 아주 깨끗한 편이죠. 타이어가 보시면은 똑같아요. 앞뒤 20, 30% 남았고요. 휠은 기스가 여기 조금씩은 있네요.
뒤에도 보시면은 대로등 LED죠. 깨끗하고요. 깨지거나 백화장 습기 없고, 엠블럼도 제가 또 교환을 해 놓겠습니다. 몰딩은 뭐 물때 까진 거 없죠. 반바, 마후라 돌출 2개, 센서 4개, 견인고리도 있고, 몰딩도 보시면은 끊기거나 흠집, 기스 없죠. 때 없고요. 양쪽 단차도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도 뭐 깨끗하죠. 세차도 잘 돼 있고, 타이어가 트레이드 많이 남았네요. 많이 남았는데 공구도 다 돼 있고 배터리도 쌩쌩합니다. 곰팡이 서거나 녹스거나 습기 찬 거 없죠. 그리고 양쪽만 W가 있다는 거. 후방 카메라 있고 트렁크 터치한 적 없습니다. 돌방 문구 스크래치 없고요. 뒷유리도 썬팅 잘 돼 있죠. 뽀글이 없이. 브레이크 등은 LED고요. 샤크 안테나는 오, 새 건데요. 뒤에 휀다 역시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죠. 터치한 적 없고, 타이어도 20~30%, 휠은 기스가 하나도 없네요. 와, 휠은 좋아요. 조수석 뒷문 보시면 앉아서 보니까 날파리가 두 개 보이네요. 여기 두 개 보이고 터치한 자국도 여기 이런데 조금씩은 몇 개는 있어요. 그렇지만 뭐 심한 정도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앞문도 보시면은 모기가 하나, 두 마리가 있네요. 세 마리. 모기 세 마리. 1, 2, 3 돼 있고 터치한 자국 없죠. 몰딩도 뭐 깨끗해요. 깨끗하고 스태프도 흠집까지는 없죠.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랑 없는데 이건 확인을 해 봐야 되겠는데, 천정 필라도 흠집 기스 까진 거 없죠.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한 적 없습니다. 타이어도 똑같네요. 4개가 20~30%, 휠은 기스가 하나도 없고, 이 차량 뭐 휠은 뭐 최고입니다. 기스 까진 거 없고, 그 다음에 타이어가 20~30%라 조금 아쉽긴 한데 뭐 교환하려면은 이제 제가 또 소개를 해드리죠. 하나에 6만원씩. 그리고 외관도 그렇게 뭐 나쁜 편도 아니고요. 조수석 쪽에는 뭐 모기 3마리에 날파리 2개, 그거 외에는 깨끗합니다. 자, 별 7개 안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도 두마 썬팅인데요. 어우, 좋아요. 흠집 하나도 없죠. 도어 트림도 깨끗합니다. 우드 기스 까진 거 없죠. 투톤, 그 다음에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 메모리 시트, 미니 스피커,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어요. 오, 때도 하나도 없네요. 그리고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있고 렉시콘 스피커 옵션이죠. 음질이 좋습니다. 앞 전방 카메라, VDC 계기판 조절 스위치, 핸들 전동 틸팅 이상이 없고요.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는데 시트는 벌써 조금 탔는데 오, A급인데요. 돈 들어갈 거 없습니다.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도 뭐 아주 상태 좋죠. 조수석 시트도 이런데 조금 주름만 했지 가해하고 뭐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없습니다. A급이고 이상무 안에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스마트 키는 이제 하나네요. 하나 하고요. 시동 그리고 우드 핸들 돼 있죠. 핸들도 뭐 까지거나 해진 거 없습니다. 사용감 별로 없고요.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19만 2,522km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뭐 트거나 흠집 까진 거 없는데 여기에 살짝 본드 무늬 자국 하나 보이네요. 양면 테이프 여기다 이제 방향제 같은 거 붙여놓은 것 같은데요. 컵홀더 오 DIS 500만원짜리 돼 있죠. 그 다음에 열선에 앞뒤 반바 센서 스위치, 배터리 시가잭 12V CD, 내비게이션도 8인치 정품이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네요. 매트는 기본이고 우드도 까진 거 기스 없죠. 와, 우드도 아주 관리 잘했네요. 오, 하이패스 정품. 그리고 안경지, 실내등은 이제 이 불이 안 들어오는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경지 이상 없고 블랙박스는 앞뒤로 되어 있는데요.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는 해 드리겠습니다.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운전석 뒷문은 고장이 났네요. 저거는 제가 또 수리를 해 놓을 것 같고요. 자, 시트도 보세요. 뒤에 시트. 와, 시트가 끝내줘요. 앞뒤로 뭐 사용감도 별로 없고 흠집 기스 까진 거 뭐 때 없습니다. 목받이도 뭐 새거나 다름없고 뒤에 스피커도 3개나 돼 있고요. 근데 이쪽에 이제 조수석 쪽에는 보세요. 관리를 잘했죠. 우드도 까진 거 없고 더 이렇게 까치는 거 없고 미니 스피커, 메인 렉시콘 스피커죠. 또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습니다. 때도 없이 아주 좋습니다. 매트는 기본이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깨지지 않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사물함 팔걸이 열선의 오디오 조절 스위치, 사물함 시가잭 12V, 스킨리스 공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컵홀더까지 다 이상이 없습니다. 실내 깨끗하죠? 자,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잘 나오고 엔진 미미, 미션 미미는 이상 없습니다. 이상 없는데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고 에어컨도 끝내주고요. 등속 조인트하고 오무기아 이상 있나 없나 확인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깜빡이도 잘 들어오고 등속 조인트 오무기아 소리 뚝뚝뚝뚝 소리 안 나고 타이어 소리만 나죠? 또 한번 오, 하체도 뭐 제가 볼 때는 이상이 없을 것 같은데, 와, 좋은데요? 하체도 짱짱한데 또 이제 밟아봐야죠. 데크보드도 쳐보고 미션도 좋고. 야, 진짜 제네시스는 엔진하고 미션은 최고입니다. 최고. 여지까지 그 많은 차를 했는데도 엔진 미션이 뭐 고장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쟤네 실수를 하잖아요. 쟤네 실수. <laughs> 자, 하체 잡소리 나나 나나. 오우, 짱짱하죠. Low arm, assist arm, 뭐 쇼바, 등속 조인트, 오무기어 다 이상 없습니다. 짱짱하고요. 하체는 좋습니다. 이제 또 달리면서 브레이크도 밟아보고, 이상했으면 당연히 수리를 해놔야죠. 자, 브레이크 잘 나가네요. 자, 쏠리거나 밀리는 거 없고 떨리는 것도 없이 아주 좋고요. 타이어 소리도 안 납니다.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잘 나가죠. 차 역시 대형 세단. 언덕도 스무스하게 또 올라가고요. 직선 코스 또 밟아봐야죠. 자, 주행 성능 잡소리 나나 안 나나 안 나고 찌걱찌걱 소리 나는 거 없고요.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습니다. 뭐 소리 나는 거 없고요. 주행 성능 좋습니다. 코너워크도 이상이 없고요. 자, 그러면은 주행 성능 합격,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은 뭐 정말 끝내주죠. 실내 외관 관리를 잘했듯이 엔진도 정말 닦고 조이고 기름 쳤네요. 진짜 끝내줍니다. 자, 이 차량 가격은 제가 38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 원 넣어놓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은 의미 없다 했죠? 1등 하셔가지고 정말 상태 좋은 차량 놓치면 아까울 것 같습니다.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선착순 1등 하셔야죠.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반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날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휴가 가신 분들 잘 다녀오시고요. 저는 또 더 좋은 차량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